검찰이 왜 이런 짓을 했을까? 그럼 결국은 그 띠지나 뭔가 밝혀질 만한 진실을 알려주기가 싫다는 거죠.
왜 그래?
실수를 가장해서 증거 인멸을 적극적으로 한 거라고 보거든요. 직원이 정말 실수했으면 응분에 징계하거나 처벌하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이 끝이 너무 허접해서 법원이 이걸 도저히 영장을 발부할 수 없다더라.
네.
그것도 전부 다 검찰 작품이거든요.
네.
검찰이 건진을 도와주고 싶었고 덮어주고 싶었다는 것밖에 안 돼요. 왜냐하면 건진법사 그 두 번의 영장이 기각이 됐어요.
네.
또 하나 남부지검에서 이런 짓을 하고 난 다음에 특검인 건진법사 법당을 똑같은 곳에다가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했는데 발부가 됐어요. 왜 그런 일이 가능하겠어요? 똑같은 곳에다 예전에 이미 다 했는데. 자, 그런 데다가 그 법당에서 김건희의 핸드폰이 발견됐어요.
네.
예.
2014년부터 16년 사이에 남편의 검찰권을 적극적으로 활용했던 때의 핸드폰이라고 알고 있어요. 왜 특검이 들어가니까 갑자기 나타나느냐? 이거 이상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검찰은 페인팅 모션으로 이 건진법사를 수사하는 척만 하고 결국에는 도와주고 은폐해주고 이렇게 드러난 것이고 관봉권과 관련된 모든 것도 마찬가지였고 제일 나쁜 게 뭐냐면 영장 추가 청구하지 않고 불구속 기소해버린 거예요. 뭐가 문제냐? 그 건 관련해서는 더 이상 새롭게 수사를 못해요.
아.